우리 아빠도 지금 그거 살까 고민 중이시던데. 공장에서 전화 소리 안
네, 롤 들어오십시오.
예.
음.
이쪽에 노마드랑 있었어.
흘렀다.
노마드랑 또 뭐 있었어.
글모모.
일 층에?
노마드 컷.
같이 롤 하실 분이 안 계시려나?
아, 난 하고 있음. 하고 싶음.
와씨, 로밍 개잘 돌고 있어 지금.
제발 죽어라.
응, 이 킬 했어. 죽어도 돼.
저요?
빠가야로.
오, yes.
우리 우리 두 명밖에 없는 건가?
그, 난 하고 있어도 같이.
아니, 왜 하필 이건 쓰레기 더미 들어가가지고.
일 층에 칼리. 나 죽은데 칼리.
어씨.
아, 김윤아 그걸 못 잡아. 권총으로 나 잡혔어 심지어.
이 죽야. <laughs> 씨발 새끼야.
This is the jungle.
미안해. 미안해.
아, top, top 루시안 한번
야, 조개 헤드가 안 맞네?
와.
괜찮아. 내가 이 킬이나 해놨는 걸 걱정 마.
지금 핑 찍은데 하나 누군지 모르겠다.
In the jungle. Nice.
새끼가 수류탄을 던지네.
<laughs> 정글 뺏겼어.
나-
바로 안 돼. 소리.
Reloading.
라스트 어디?
어, 이, 일단 일, 일 층, 아니 이 층에 올라왔는데.
그러면은?
어, 뭐야? 저 계단 계단.
네?
내가 핑 찍은 계단.
중앙 계단 아니야.
아.
어허, 뭐랄까.
아, 저거 갑판.
전판에 클코했는데.
아!
나이스.
나이스.
이거를 못 본다고?
클코도 재밌어.
에이, 병신.
그럴 수 있어 형.
존나 신나게 뛰어오네.
어, 이걸 못 보고
<laughs> 신나게 존나 뛰어와. 와.
나이스 이 킬.
아, 캐, 캐리각이다 하고 있는데 씨.
하지만 어림도 없지. 와, 쟤 혼자 사 킬 했어.
내려가자.
야, 근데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아.
왜 그러지? 내려가자.
쟤 사 킬 했어 혼자. 레전드인데?
아하.
우리 다 당할 수도 있겠어 이러다.
어?
우리 이러다 다 당할지도 몰라 형.
뭘 당해?
<coughs> 다 사살당한다고. 뭘 당해야 당해는. 이상한 생각 좀 하지마 김준아. 진짜 개역겨워.
내가 뭔 이상한 생각을 해. 당해? 뭐 뭘 당해? 이 생각을 이, 이것만 말했는데 지랄이야.
여기서 당한다는 게 뭐가 있겠어. 죽는다는 거 말고 더 있니?
당한다고?
더 있을 수도 있지.
없어. 미안한데. 그러나 <laughs> 말 존나 심하게 하네.
있어 이 씨발 새끼야.
나 너의 집 앞에 있어.
어우, 씨발, 집 앞에 찾아오지 마.
아, 승정 드론 하나 잡는데 몇 발을 쓰는 거야?
레알로 집 앞에 찾아오는 거 존나 무섭, 존나 무섭, 존나 무서울 것 같지 않냐?
아, 나도 누가 집 앞에 찾아와줬으면 좋겠다.
진-
뭐?
아, 집 앞에, 네 집 앞에 찾아오는 건 분명 있다.
아 잠만, 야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왜 설치 안 하고 있었지? 좆됐다.
뭐 하세요?
아, 뭐 하시는 거?
아 미안하게 됐다.
방문 판매원은 너희 집 찾아올 것 같긴 하다.
아이씨, 안돼.
저기요.
낭만이 없어. 방문 판매원은.
뭐 낭심이 없다고?
아, 낭, 만, 나, 낭만이 없다고.
<laughs> 낭심이 없어 미친 거 아니야.
낭심은 이 미친놈아. 자, 김윤아 진짜 개웃겨, 진짜.
유난히가 낭심이 없긴 하지.
유난히 남친도 없는 놈이 낭심도 없는 것 같아 아무래도.
나 남친 없어.
장마.
왜? 리인펄스 남냐고?
장마 어디냐? 뭐지 방금 드론 들어왔.
그 오른쪽 계단 있잖아. 그 짧은 계단 그쪽으로 두 명 들어왔었거든. 칼리 들어왔다. 그리고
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.
짧은 계단.
어.
오른쪽? 아, 승경이 보이는데?
내가 마캠 보고 있어. 마캠. 승재형 개기지마. 그냥 들어와.
야
<laughs>
설치하고 튀었어.
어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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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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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에 지하 끝에 지하 저기 끝에 방 끝에 방
승경 왜 저, 저 땅으로 튀어나왔어?
우와!
끝에 방 끝에 방 끝에 방.
뭐요 안 맞으셨잖아. <laughs>
얘 뚫렸어. 아까 승
두 대 맞췄어. 두 대 맞췄어. 저핑 두 대 맞췄어.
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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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디서 맞은 거야?
아, 내거 부셔진다.
애쉬.
애쉬 짤.
나이스.
살려줘. 죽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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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애들 못 맞춘다 못 맞춘다 못 맞춘다 못 맞춘다 못 맞춘다. 살려줘 살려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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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블랙비어드야 블랙비어드야 블랙비어드야. 채나 채나.
야, 일 층에 자칼 있다.
빨리 살려줘 빨리 살려줘 빨리 살려줘. 무고스 살려줘 무고스 살려줘. 손 대줘 손 대줘 손 대줘 손 대줘. 무고스.
<laughs>
아니 기다려 차나. 일로 좀만 좀만 더 와.
야야 여기서 각 보여 매버릭한테.
그럼 좀만 더 이쪽으로.
야 이쪽에 매버릭.
좋아 김윤환, 난 네가 자랑스럽다.
야 블랙비어드 차나 블랙비어드.
여기 블랙. 오케이.
아! 야 뒤질래 이제.
<laughs> 아, 아, 쳐맞는다 쳐맞는다 쳐맞는다.
야!
어 개쓰레기다.
인정.
어.
채나 위층에서 위층에서 위층에서.
레전드. <laughs> 이쪽 끝에 사람.
일 층에서 누가 천장 뚫고 봐요.
그럼 그럼 지금 자칼 자칼 칼리 매버릭 이렇게? 세 명 딱 사람.
자칼 저거 보조무기인지 샷건인 것 같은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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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
아니 샷건 아니야. 샷건 아니야.
형 위쪽 형 위쪽.
여기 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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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리.
칼리 들어왔다.
형이 아니고 부스 이쪽.
나이스.
나이스.
부스 위쪽에 매버릭.
뽀록
저거 매버릭으로 뚫은 거야 토치로.
뽀록.
야, 나 카메라 봐. 카메라 왜 너 왜 하나밖에 안 남았냐?
천장 뚫는다, 천장.
애쉬가 그랬어. 아, 애쉬가 터트렸어.
야, 이쪽에 매버릭 그 원형 계단 있지? 원형 계단 쪽으로.
어디야?
자칼인데? 뭐야, 자칼 뭐야?
매버릭 거기 말고.
야, 라스 자칼.
자칼 자이니 그거 한 중.
아.
자칼 컷.
나이스. 라스트 자이나 매버릭.
걔 엎드려 있다.
아, 이건 좀 안 좋은데?
어?
에.
뭐야, 언제 돌아왔대 쟤는?
들어왔어.
그 점령전.
아, 캠바, 캠, 캠 볼걸.
아, 점령전.
언제 돌아왔대?
아, 캠 볼걸. 오, 뭐야.
뭐? 어? 이게 맞는다고?
이게 잡은 거야 이게?
오, 날카로운 공격이었어.
나한테 네 머리 안 쏜 걸로 나오는데?
그래, 뭐 맞을 수도 있,
이런 건 칭찬해줘야지.
맞을 수도 있지 뭐.
이제 공격으로 두 판만 이기면 된다.
아, 공격 극혐인데. 아, 이걸 공격을 져주다니 참 손해가 막심하구만. 막시모스. 아,
정말 솔직히 이건 한 대 맞아야 된다.
<laughs>
대가리 한 대만 때려.
그럴 수도 있지.
어?
에이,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.
아니야, 그럴 순 없어. 이거는 맞아도 뭐라 말 못해.
그럼 나도 쏠래.
나도 쏠래.
뭔데? 쏘지마, 쏘지마. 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아, 됐어, 됐어. 내가 내가 일 등이니까 일 등이니까 한 번, 한 번 면제권 있다고 하자.
그냥 때리면 안 돼?
한두 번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면제권 있다고 하자.
뭐?
지랄.
영찬이 형, 그 뭐지?
왜?
아마루로 진입하기 전에 제가 섬광 다 까드릴게요.
아?
<laughs>
아, 나 어차피 옥상으로 가서 보고 할 거라서.
지하, 지하, 지하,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게 진입하는 거 안 좋아해.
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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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족, 지하, 지하족, 지하, 지하족,
아, 씨발 하필 지하야?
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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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
왜 아, 아마루 하면은 꼭 이래?
가지마, 묶었어. 지하, 지하족, 지하, 지하족, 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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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지하, 장기하.
뭐야?
장자의 미래집 반지하.
아! 뭔 소리야.
<laughs>
<laughs>
나, 나 개 좋은 집 살 거야. 나, 나 그 아이언맨에서 스타크가 사는 집처럼 으리으리하고 멋있는 집 살 거라고. 근데 집 사는데 돈 다 써갖고 정작 안에 아무것도 없어.
응.
장마 어딨냐?
여기.
가만히 있어.
왜?
알았어.
왜?
한 대만 맞자.
왜? 왜 맞아? 야, 나 나도 싸워도 돼? 이거 데미지 꽤 세다, 세다 이거.
<laughs> 뭘 쏴, 니가.
권총, 권총 이거.
니가 뭔데.
<laughs> 권총 이거 세다 이거 데미지. <laughs>
아, 맞다. 나 퓨즈지.
들어간다!
이끄요이.
아, 진짜 이거 들었나 보네.
계단, 계단에 있다.
아, 계단 쪽 아니야.
아, 계단 아니고 반대쪽이에요?
어, 일 층 아예 쭉 반대쪽. 이쪽.
그냥 네가 저쪽으로 들어가. 내가 이쪽에서 본다.
형 뭐 문 열었어? 어, 그럼 또 지랄하는 거야. 야, 이 씨발, 니 혼자 사냐!
야, 하나 부상인디?
무슨 소리야? 무슨 일이야?
저 시끄럽게 해서 니 혼자 사냐라고.
우와, 존나 멋있어.
<laughs> 누군데?
오! <laughs>
오!
영찬이 형 진짜 개멋있어. 어!
와, 이거 아깝다.
어 여기 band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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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밴 bandit bandit 한 대 맞으면 죽어.
어디 어디?
계단 위.
계단 위?
어. 한 대 맞으면 죽어. 근데 닭 있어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
뭐야? 아마루잖아.
뺐어 지금.
이 층에 있어?
어.
야, 내려가려면 지금 내려가야 돼.
돌아갈 수도 있고.
어!
나이스 승재형.
고독.
잡아 잡아. 죽여 죽여 죽여.
어, 뭐야.
이걸
권총으로 쏴.
아, 총알이 없네.
뭐야, 이걸 못 잡아?
권총으로 쏴. 권총으로 쏴.
어!
아, 승재형 진짜 어리버리 밑뛰었노.
걔들 못 갔죠?
무구, 야, 김윤환 가.
어쨌든.
한 명은 기절이었고 한 명 닭이었다.
그냥 거기 안에 있어.
살렸을 거야.
거기 안에 닭, 닭도 있어. 무스 들어가도 돼, 들어가도 돼, 들어가도 돼.
라스트 닭. 라스트 닭 풀피일 거야.
무스 그냥 들어가. 그 다른 방에 있어. 그 방 말고. 그 왼쪽 방에 있어.
뭐야, 왜 못 봐 이거?
핑 때문에 느려서 못 봐. 나는.
김윤환 네가 봐줘야 된다. 오른쪽에 있어. 오른쪽. 김윤환 방 오른쪽.
알아, 알아, 봤어, 봤어.
아씨, 오른쪽이라길래. 아씨, 오른쪽 봤네.
어딨어, 어딨어. 아씨.
야, 계속 prefire 해야지. 엎드렸다.
아예 앞쪽인 것 같은데.
오, 뭐야?
오,
피 안에 숨어있어.
레전드네.
어, 이 새끼 에임도 대단한데.
와.
이걸 이걸 죽어준 유난히 이게 핑이 문제인가?
아니, 저건 핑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.
뭐야, 졌어?
어.
아, 이거 승재형이 일 킬도 못하고 죽어서.
아니, 근데 쟤 반응하는 건 우리랑 비슷하던데.
야, 야, 그래도 하면 눕히고.
아, 승재형 최대한 빨리 그 보조무기로 바꿔갖고 쏴 죽였어야지. 뭐하는 거야.
아, 씨발, 아예 샷건을 들어봐야겠어.
알았어, 승재형. 다음부터는 보조무기로 꼭 쏴서 조지기 약속. 뭐 말을 해, 말을.
왜?
어 뭐야, 아무도 헬멧다운 헬멧을 쓰지 않았어. <coughs> 다 무슨 천조각이나 대머리나 대머리야. 슬래지 대머리. 휘릭 휘릭. 시작.
진우.
이 층인데?
이 층 사운드다.
아, 우리랑 우리 첫판 자리랑 똑같은 자리다. 첫판 자리인가 맞나? 오. 펄스?
만약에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뻐겨야 되나? 아니면 최대한 많이 맞춰야 되나?
한 대 때려?
안 나오네. 위로 올라가서 저쪽 봐야지. 분명 어느 놈은 지나갈 거거든. 난 그 틈새를 노리. 오.
와,
와, 아마루.
<coughs> 저거 하나는 부러워.
부럽다. 근데 아마도 저거 아니면은 뭐
없어.
없어. 뭐가.
굳이 거기 깬다고?
짱그랑.
너 때문에 소리가 다 들리잖아, 김연아.
안 돼.
뭐 하는 거야?
다 들리라고 하는 건데 니거 들고 확 부숴버린다.
으, 으.
왜 저러는?
아씨, 개 같은 것만 했네.
음.
뾰록.
요 옐로핑에 있어요?
또록.
네?
몰라요.
자칼 한 대 맞췄어.
왜 핑을 찍은 거죠?
어, 미안하게 됐수다.
내가 찍은 게 아니에요.
마이크 끄고 있는지 몰랐수다.
아, 예. 있습니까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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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자칼 있어. 조심해야 돼.
나 언제부터 마이크 꺼져 있었냐?
오!
자칼 이 새끼 저
아, 빨리 있냐고요, 없냐고요?
뭐라?
없다고요, 없다고요,
자칼 이 새끼
<laughs>
없다고요.
아, 왜 핑 찍었어요?
없다고요.
자칼 이 새끼 화장실에서 개 변태같이 카메라만, 아니, 저, 저거만 쳐보고 있거든. 개더러운 새끼.
자칼이 도대체 어, 누구야?
아이 씨발 자칼이래. 아, 왜 이렇게 헷갈리지? 하나 더 맞아 너.
칼?
화장실 어디?
그 그 그 저기 이 층에 화장실 있잖아, 화장실.
나 있는 곳?
여기 화장실 없던데?
아이 그 그 아 그 화장실 아닌데. 아이 아이씨, 왜 그게 화장실 맞긴 한가?
여긴가?
그 저 폭탄, 아니 그 저 점령지 안쪽에.
화장실보다는 주방 아니야?
와, 얘 뭐야?
주방 아니야, 자이나?
어디서 쏜 거야?
걔, 나 죽인 애 죽었어.
어? 섬광 던졌는데?
미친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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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.
어, 어.
아, 미친놈아, 왜 몇 개를 던진 거야?
<laughs> 얘 뭐해?
아, 뭐야, 왜 쏴?
뒤에 있는 놈이 쐈어.
아, 도와주려고 했지 나는.
아니야, 유나 내가 쏜 게 아니야. 뒤에 있는 놈이 쐈어.
아니 들어갔는데 성광 또 왜 던져 도대체?
여기 방금 지나갔다. 잠깐, 팔팔팔팔.
아씨, 내 에임이 진짜 아니다.
왜 다 여기 있노? 그러면 난 다른 데로 들어가야지.
피하라.
오.
이럴 때 다 저쪽에 정신이 팔려있는 지금.
아! 나이스, 살려주세요.
살려야 돼?
아.
어, 시간 없다.
아, 들어가야 된다, 들어가야 된다. 스모크밖에 없다.
야, 너 오른.
아 씨발 구석에 있어.
뭐야? 어, 내 바로 앞에 있네? <laughs>
나이스.
오, 오, 오.
오, 레전드.
<laughs>
어호.
역시 smoke shotgun은 위대해.
What? 아마루 샷건인데요?
야 자연이 왜 이렇게 옷이가 많냐?
나? 트위치니까.
저기 저기 옷이 한 명도 없는 사람도 있는데. <laughs>
왜 영찬이 형 꼽죠?
어? 헉!
씨발.
영찬이 형이었네?
미안하다. 솔킬만 해서.
나 승재 형인 줄 알았어.
킬만 해서 미안하다. 씨발년아.
아니
와우.
아니 아니 그게 아니,
킬만 하고 점수 낮아서 존나 꼽지? 씨발년아.
아니 그게 아니라.
씨발 나도 점수 많이 먹고 싶어 개새끼야.
<laughs> 죄송해요.
씨발 어시 없는 게 죄임?
죄송해요. 아이 아니 아니죠. 아
진짜 어쩌라는 거야, 김윤환.
아니 네 얼굴.
아유 진짜
아니 아니
어떻게 저럴 수가 있니?
아니
영찬이 형이 데스 제일 적잖아. 그만큼 잘한다는
아 그니까
아휴
거라고.
그러네. 어
그것도 꼽는 꼽은 거지 이제.
아니 아니
아, 유난히 진짜.
아휴
아니 아닙니다.
유난히 뭐가 이렇게 불만이 많은지.
세상살이 불만 참 많네.
지하. 지하.
라자대.
지하라고?
지하.
지하라고?
엘라 있다.
지하.
씨발 지하냐고 이 개새끼야.
그 지하 지하
<laughs>
엘라 있어요.
지하.
엘라.
전.
지하입니다. 묻혀 씨발 반말해? 뒤지고 싶어?
지하 요.
어떻게 된 거야?
지하요.
와, 요란이.
Oh yes. 애들 씨발 날카로운데 신경이?
요란이 래퍼야? 아, 부셔졌어. 저 카이드 쟤가 조지러 간다. 딱 기다려라, 이 미친놈아. 야, 이씨.
엘라 있어요.